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순이는 우리 님들한테 고구마 순김치를 담는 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고구마 순은 봄에 농장에다 심었던 고구마 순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고구마 순을 까실 때는 그냥 생다지로 까시려고 하면은 잘 안 까져요. 그러니까 소금물이 너무 짜지 않게 약간 우리가 이 소금물을 타가지고 먹었을 때 찝찝할 정도로 이렇게 타가지고 이 고구마 순 껍데기 그거 이렇게 좀 적셔 놓으시면 이게 아주 겉이 살짝 절어져 가지고 굉장히 잘 까져요. 까실 때 반을 뚝 불려서 이렇게 까시고 또 이쪽으로 이렇게 까시고 이러면 요거에 굉장히 잘 뺏기가 쉬워요. 그리고 양념으로 준비한 것은 뭐냐면 양파고, 이 실파 같은 경우는 오늘 아침 새벽에 그 부둣가 시장 가서 보니까 굉장히 비싸요. 마트에서는 이거를 15,000원 주라 그러고, 시골 할머니들이 이렇게 손질해갖고 까오신 거 요거는 전 6,000원 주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념으로는 요즘에는 풀 쓰려면 날도 덥고 이러니까 밥이 좀 먹다 남으면 요만큼씩 냉동실에 넣으셨다가 해동시켜가지고 좀 바로 믹서기에다가 마늘하고 밥하고 멸치 액젓하고 그 다음에 양파 액기스하고 넣고 이렇게 갈았습니다. 이렇게 갈아갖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준비를 해놨고, 뭐 보통 양념의 비율이 뭐 몇 대 몇으로 들어가냐고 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다 가정마다 그 하시는 방법이 있으시니까 적당량을 넣으시고, 처음부터 짜게만 안 하시면 버무리시다가 싱거우면 소금 넣으면 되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짜면 나중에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싱겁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하시면 됩니다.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통깨 좀 넣으시고, 양념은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멸치 액기스하고, 그 다음에 저는 새우젓은 안 넣고 그냥 멸치 액기스로만 간을 해가지고 이렇게 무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금물에 담갔다가 껍질 깐 거를 물에다 한번 씻었어요. 씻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깐다고 깠는데도 이제 고구마가 거의 캘 때가 돼가니까 순이 좀 많이 좀 억세진다 그럴까요? 예, 많이 억세져서 껍질을 깔끔히 깐다라고 깠는데도 그래도 이렇게 있어요, 껍질이.
통깨 좀 넣으시고, 자, 됐습니다. 이거 해서 밥 먹으면 따뜻한 밥 해가지고 밥 먹으면 밥도둑이죠. 정말 입맛 없을 때 올여름처럼 너무 덥고 정말 사람 진을 쭉 빼놓은 이런 계절에는 이렇게 1년에 한 번 먹을 수 있는 김치잖아요. 요 시즌에, 그죠? 그러니까 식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맛있는 반찬 한 가지씩 이렇게 하셔서 찌개만 한 가지 있어도 밥을 다 드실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고춧가루도 조금 넣고, 빨간 고추 갈았어요. 빨간 고추 이렇게 갈아가지고 고춧가루도 대추 푹 넣고, 색깔이 끝내준다. 맛있겠죠, 그죠? 요즘에 다들 바쁘게 사시니까 시장 가면, 전통 시장 같은 데 가시면 할머니들이 갖고 오셔서 까놓으신 거 많잖아요. 그쵸? 까놓으신 거 10,000원어치만 사시면 식구들 몇 끼, 며칠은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은 돼요. 그래서 까는 거 사다가 쓰세요. 맛있겠다. 날씨가 비가 어제는 조금 와서 흐리더니 오늘도 뭐 삼천포 날씨는 역시 그냥 푹푹 찝니다. 와, 에어컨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에어컨 아니면. 에어컨 때문에 정말 그나마 감사하게 그래도 시원하게 올여름을 그래도 보냈던 것 같아요. 집에서 밖에를 나갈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더워서. 자, 됐습니다. 너무 많이 고춧가루랑 많이 들어가면 터벅하고 맛없어요. 적당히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맛을 한번 볼까요?
싱거워. 맛있어. 근데 싱거워. 멸치액젓. 맛있어. 맛있다. 저녁에는 영광 굴비 산 거에다가 된장찌개 끓여서 밥을 싸서 비벼 먹어야 되겠다. 진짜 맛있겠다. 아유. 맛있겠다. 다시 한번. 맛있어. 아삭아삭하고 맛있어. 쪽파도 맛있다. 자, 우리 님들 남은 시간도요, 좋은 시간들 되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